사 학년 일 학기 사회 이 단원 우리가 알아보는 지역의 역사 중 오늘은 우리 지역의 역사적 인물을 다양한 방법으로 소개해보기에 관해 공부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배운 내용을 확인해 봅시다. 역사적 인물을 소개하는 다양한 방법에는 역할극으로 나타내기, 뉴스로 나타내기, 노래로 나타내기가 있었지요. 살펴본 방법에 따라 우리 지역의 역사적 인물을 소개해 봅시다. 민재네 반 친구들은 모둠별로 만든 장영실 소개 자료를 발표했습니다. 장영실의 일생을 주제로 역할극을 발표하는 모둠의 모습을 볼 수 있네요. 왼쪽에는 뉴스로 장영실에 대해 소개하는 장면입니다. 한번 살펴볼까요?
장영실은 어떤 사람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장영실 할아버지는 훌륭한 과학자, 자랑스러운 조상입니다.
이렇게 아나운서와 장영실의 후손으로 역할을 나누어 인터뷰하는 형식의 뉴스로 인물을 소개할 수 있습니다. 오른쪽에는 노래 가사 바꾸어 부르기로 지역의 인물을 소개하고 있네요. 노래 가사의 인물의 업적과 훌륭한 점을 잘 표현하고 있는지 한번 들어볼까요?
우리 지역 출신 장영실 실력으로 노비 벗어나 간의 온천의 앙부일구 자격루 만들어서 보급해 백성들 편해 살기 좋게 만들어 훌륭해 감사해.
교과서 팔십팔 쪽입니다. 친구들의 발표를 들으면서 여러분들은 무엇을 해야 할까요?
네, 궁금한 점들을 정리합니다. 그리고 모든 발표가 끝나면 궁금한 점을 질문해봅니다.
지은이와 친구들의 질문과 이에 대한 민재네 모둠의 대답을 살펴볼까요?
발표를 들으며 궁금했던 것들을 정리해보자.
일. 장영실의 발명품은 사람들에게 어떤 도움을 주었습니까? 이. 장영실의 훌륭한 점은 무엇입니까?
장영실의 발명품은 사람들에게 어떤 도움을 주었습니까?
백성들은 앙부일구와 자격루로 시간을 알 수 있었습니다.
장영실의 훌륭한 점은 무엇입니까?
발명품을 만들어 백성들이 편하게 살고 농사를 잘 지을 수 있도록 도운 점입니다.
교과서 팔십구 쪽입니다. 역사적 인물을 소개하는 활동을 되돌아보며 평가해봅시다. 코로나십구로 모든 활동이 어렵기 때문에 스스로 평가하기를 해보고 서로 평가하기에서는 모든 명 대신 친구 이름을 써봅시다. 민재네 반 친구들은 우리 지역의 역사적 인물을 소개하는 활동을 되돌아보며 스스로 점검하고 모둠별로 평가했습니다. 스스로 평가하기의 평가 항목을 살펴보고 매우 그렇다, 그렇다, 보통이다 중에서 평가해보세요. 이 중 모둠 활동 내용은 평가하지 않습니다. 서로 평가하기에서는 모둠 활동으로 소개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모둠명 대신 친구 이름을 써보겠습니다. 활동을 마친 민재네 반 친구들은 활동 소감을 이야기해봤습니다.
장영실이 우리 지역의 인물이라서 더 자랑스러워.
장영실의 노력으로 우리나라의 과학기술이 발전할 수 있었어.
조사 활동을 하면서 장영실에 대해 자세히 알 수 있었어.
모든 친구들과 함께 활동해서 재미있었어.
교과서 구십 쪽입니다. 우리가 사용하는 화폐에는 우리나라를 빛낸 훌륭한 인물들의 초상화가 그려져 있습니다. 이 인물들은 어느 지역 출신일까요? 만원권의 세종대왕, 백원동전의 이순신, 천원권의 이황, 오천원권의 이이, 오만원권의 신사임당의 출신 지역을 살펴봅시다.
세종대왕의 출신 지역은 서울입니다. 이순신의 출신 지역은 아산입니다. 이황의 출신 지역은 안동입니다. 이이가 태어난 강릉 오죽헌은 그의 어머니 사임당이 나고 자란 외가였다고 합니다.
역사적 인물을 소개하는 활동을 되돌아보며 평가하는 방법 중 다른 것은 무엇인가요? 스스로 평가하기가 아닌 서로 평가하기 부분이 있군요. 이번 문제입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우리 지역의 역사적 인물을 소개하는 방법으로 알맞지 않은 것은 무엇인가요? 위인이 쓰던 물건을 직접 구하기 힘들 것 같지요? 삼 번 문제입니다. 우리 지역의 역사적 인물을 소개할 때 다루지 않아도 되는 내용은 무엇인가요? 정답은 역사적 인물의 가족관계일 것 같군요.
역사적 인물을 소개할 때는 인물의 훌륭한 점과 지역, 당시 생활에 도움을 준 점을 소개해야겠지요. 교과서 구십일 쪽입니다. 우리 지역의 역사적 인물의 업적과 훌륭한 점을 생각해보고 감사장을 써봅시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